안녕하세요. 혼잣말입니다. 세상엔 하지 못한 말이 너무 많죠. 이 말 해도 될까? 나만 이런가? 그냥 넘기자. 하고 삼켜버렸던 말들. 그런 순간이 하루에도 몇 번씩 있었어요. 아이를 키우다 보면 무너지는 날도 많고 사회 뉴스 하나에도 내 마음이 다 흔들릴 때가 있었어요. 근데 말이에요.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 감정들. 그냥 지나가기엔 너무 나였던 것 같아요. 혼잣말입니다는 그렇게 삼킨 말들, 내 안에서만 맴돌던 혼잣말들을 조용히 꺼내보는 공간입니다. 누구를 비난하지도 않고 누구의 편을 들지도 않아요. 그저 그날의 마음을 그날의 언어로 속삭이듯 전해보는 것. 아이를 안고 우는 날, 조용히 혼자 웃은 날, 뉴스 한 줄에 마음이 서늘해진 날까지 그런 날들의 마음이 여기에 있습니다. 혼잣말입니다는 당신에게 말 걸지 않아요. 다만 당신이 듣고 싶다면 언제든 옆자리에 있어줄게요. 그리고 혹시 그런 혼잣말이 위로가 된다면 조용히 구독해주셔도 괜찮아요.